이념도 없이 진보나 보수를 이용하는 윤석열.
그 중앙일보에서 시리즈로 내고 있는 윤석열이 어떻게 대통령이 됐는가에 대한 그 기사가 쭉 있거든요.
음. 예. 유료 기사죠.
윤석열이 처음에는 자기가 조국 수사할 때까지는 정말 충성하고 자기가 진보를 표방하는 사람으로서 문재인 대통령께 고맙다는 생각을 가지고 이 나라가 잘 돼야 된다고 생각을 해서 사실은 자기가 조국 수사를 했다는 거였어요.
음. 예.
근데 이번에 나온 기사에서는 뭐라고 하냐면 실제 그게 아니었더라. 알고 봤더니 자기네들이 생각하는 것과 다르게 조국 수사하고 난 다음에 오히려 민주당이나 이 자기가 생각하는 지지층인 진보층에서도 자기네를 욕하는 사람이 생기더라.
아,
그거를 어떻게 해결하면 좋겠냐고 민주진영의 스피커라고 불리는 뭐 유재일 씨인가 뭐 그 사람한테 자기가 물어봤다는 거예요.
아, 유재희 씨.
그랬더니 이 사람이 이걸 어떻게 해결할까 하다가 우리 보수로 갑시다.
아.
그래서 보수가 됐다는 거예요. 자기네들이 공격받는 거를 보면서 아, 우리 이쪽으로 붙으면 안 되겠구나 해서 우리랑 대척점에 있는 보수에 가야지, 거기 가면은 사람들이 우리에게 우와 박수도 쳐주고 기뻐해준다, 이 말을 두고 갔다는 거거든요.
음.
그러면 이 사람이 실제 자기의 이념이라고 하는 거는 보수도 아니었다는 거잖아요.
예.
뭐 누구는 빨갱이다, 누구는 좌파정상이다, 뭐 누구는 뭐 이런 말하는 것 자체를 하나도 믿으면 안 된다는 거예요.
음. 예, 예.
그 사람은 그렇게 생각하고 있지도 않고 오로지 자기 자신이 어떻게 하면 잘 살까만 생각하고 그걸 이용하기 위해서 진보나 보수나를 이용하는 사람일 뿐이다.